얼마나 걸릴까 오늘은.
야, 근데 나 공팟에서 하드 1, 2관 거의 원투 원클로 깼거든?
나도.
흩어지면 원투원클하고
뭉치면 원투원클이 아니야?
그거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긴 해.
뭘까? 문제가 뭘까?
에헴.
찾아봐야 뭔 의미가 있겠니?
맞아, 이미 지났어.
약간 회의감 들긴 하더라고. 뭐지? 저번 주에 7시간 걸렸는데 이러면서 이제.
뭔가
와, 버그인가?
우리 그때 아프던 애들 많았고.
뭐, 환자 이슈 있을 수 있어.
아, 맞아.
응.
또 어떻게 할래? 아니, 안 보여가지고. 아, 미안.
아니,
두 명이나 죽었어? 잠깐.
괜찮아 얘들아, 원투 할 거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았어. 절대.
맞아.
아니, 능한아, 너무 기대치가 없는 거 아니야?
아! 기대치는 뭘 보여주고 기대하라 해야지, 자식들아.
아, 트수분이 착하시네. 1시까지 예상했다고 해서 나 새벽 2시.
진짜 애들아, 선 넘지 마.
나는 9시 반.
나 길드원들한테 미안해요, 오늘 4강 같이 못 갈 것 같아요 하고 왔어.
아, 그래서 그럴 줄 알고 어제 깨고 왔지.
<laughs>
내가 너무 좋아요.
애들 안으로.
그럴 수 있어.
아프잖아. 환자잖아.
아니야, 언니 독감이잖아.
뭐, 물론 나는 코로나 존나 아팠던 코로나 5일차에도 피하긴 했어. 하지만 괜찮아, 아프니까.
나 능한이가 나쁘게 말해도 적응이 안 되고 좋게 말해도 적응이 안 돼. 어떡하지?
<laughs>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할미.
얘들아, 너 이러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냥 적응해.
가자 가자미.
2시간 뒤면 피하겠지. 아직 몸이 안 풀려서 그래.
워밍업 중.
슬로우 스타터야.
그래. 야, 아리 이러고 공팟 갔어 봐. 다 사기였어. <laughs>
<laughs>
오케이, 여기구나.
이제 양심 고백할게.
응.
사실 나 이거 잘 몰라. 미안해.
뭐라고?
그래 보여. 괜찮아.
이거 잘 몰라.
잠깐만. 이걸
맨날 눈치껏 따라갔어.
지금이다. 심상치 않어.
진짜 안 보인다고 하면 이제 문제 있음.
그럼 안 보인다.
아에라이.
아, 나가 나가 나가.
안으로 안으로 돌아 돌아 돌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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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으로 안으로.
돌아 돌아.
나이스.
나이스.
강산인가?
빨간 거.
변신 전이야.
아니네.
뒤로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등 뒤로.
Nice.
나이스.
피나면 가자.
보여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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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나브 go.
러시아로.
요령의 암수?
오케이.
바로 끊어버리네, 박인이.
나도 암수 남았어, 하나.
밀었어, 밀었어.
난 2개 남았어.
철각 충분해.
계속 계속 공지 올려놔.
썼는데 9시랑
계속 공증 올려.
아, 올릴게 올릴게 올릴게.
다 12시 넘겼어.
이거 딜 들어가.
올렸어 올렸어.
반감 완전 반감 아니야.
올릴게 올릴게.
버스트 박을 때 2억씩 들어가니까 계속 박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쉽다.
오케이, 계속 봐 계속 할게.
잘했네.
시간제 50초 빼줘.
아이씨, 나 뭐해.
체력바 보이면은.
47초. 아, 47줄.
3분 8초 3분 8초 3분 8초 때 웨이 준비하면 돼.
응, 응. 돌돌이야?
도화가 가능해 도화가 가능해.
돌돌이.
가만히.
아, 이게 닿네.
응, 낙교.
아, 까비.
아,
8줄만 까면 돼.
앞이 안 보여. 가버렸네.
정산.
아이고.
있는지 모르겠다.
빵. 빵. 시정구. 아, 유령 진짜.
유령아, 너가 주인공이야. 보여줘.
유령이
끌려가고 있어.
까비.
다 살면
그러니까.
응, 안 죽으면 끝나요.
맞아? 우리네 믿고 있었다고 젠장.
으아.
아직도 날아가는 사람이 있네. 시간이 참 빠르다는 걸 알려줄까? 카멘 나온 지 벌써 3달이 다 돼간다.
진짜?
그렇지. 응. 이제 3달 동안 계속 날아가는 사람이 있어.
그 말하고 싶었던 거 아니야?
세상엔 다양한 사람이 존재해. 알았지?
왼쪽 갔다가 위로.
그럼. 아우.
공설을 따라가다 죽을 뻔했어.
쟤 모른대. 그거 따라가면 안 돼.
진짜 다른 사람 다 따라가도 되는데 공설이만 따라가지.
쟤 패턴 지금 몰라.
뭘 왜야 임마!
난 맞아도 살잖아. 아, 그니까 따라가지 말라는 거구나.
그러니까 따라가면 안 되지.
이거는 능한이 암수 안 던져도 돼.
안 던져도 된다고? 알았어. 총기백기야?
너무 많이.
능한이 암수 던지지 말고 백기 들어.
능한이 안 던져도
되겠다.
뭐 어쩌라고. <laughs> 아, 나 낚였잖아. <laughs> 능한이 암수 던지지 말고 내려가. 뭐야 이게.
원래 한국말 끝까지 들어야 되긴 해.
맞긴 해.
옳소.
아, 딜이 빠르네 우리가.
야랄이 아니네.
비안전.
이제 야랄 나오겠지?
이제 야랄 나올 거야.
공설아, 너도 청기백기.
안 나오네.
이제 나올 거야.
야랄 하지 말고 어둠.
와.
야랄 하지 말고 앞뒤.
공등 이상해졌다. 아.
아, 뭐야, 나 공중 주는 줄 알고 각성기 먹었는데.
미안하다.
전화를 올리지 말고 힐 올려.
능한이 암수.
던졌어.
이번엔 진짜임.
<laughs>
슈.
날아가는 거 본다.
풀어주고. 누가 날라가?
오케이, 아무나 날라갔어.
아, 아무나 날라갔어.
디디디디디.
좋아, 스페이스바 조심. 안 보이면 말하기.
오.
나는 잘 보여, 능한아.
깔끔하네.
나도.
나도 보였어, 능한아.
잘 보여.
아니 뭐야 이 인종욕구 이거.
빨리 칭찬해줘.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와 이거 뭐 다 눈 떴다. 뭐야 이 신봉사들 이거.
아,
신봉사들 씨.
신봉사 나이스. 인당수 나이스. 나이스.
공양미 900석 flex.
나이스.
아 스발.
오케이. 스바.
가운데로 모이자 끝나고.
이게 모르겠네.
오케이.
좌우로 퍼지는 거 조심. 카멘 기준.
6, 7, 8.
좌우로 퍼지는 거 조심. 어, 씨팔 우기야 깜짝 놀랐잖아.
와,
안돼.
아씨.
뭐라고? 뭐래? 끼리 뭐라 했어?
뭐라고?
못 들었는데 나.
아니 씨 야발 야발.
갔다 갔다 갔다.
내 나이가 어때?
맞으면 티에라로 가야 돼.
시간 4분이다. 시간 4분. 진짜 여유롭다. 아무도 안 죽으면 되고요. 너 격돌 잡아줘.
오케이, 격돌 잡을 준비하고 있어.
웨이 바로 쓰지 말고.
간다.
암수 한 명 뿌려주고.
나이스.
조용히 암수.
2분 22초고.
유령 가자, 유령 가자. 아이, 웨이 웨이.
이거 귀신.
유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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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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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물돌이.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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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옆으로.
나이스. 다 살았어.
나 던졌어.
다섯 줄, 다섯 줄.
찔리긴 했는데 괜찮아. 안 죽어.
하지마.
얘 창술 케어했어.
유령 나왔다. 유령 나왔어.
깼어 깼어.
아, 유령 잡혔다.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나 잡혀가. 나 잡혀가. 나 잡혀가. 나 잡혀가. 나 잡혀가. 나 잡혀가.
버려. 없는 애야.
깼다, 깼다.
이렇게 보면 개꿀.
아, 좋았다.
야 얘들아, 우리 무려 2시간 만에
빠르다 빠르다.
오, 얼마 안 걸렸네.
다음 주에 1, 2, 3 해도 괜찮을지도.
그건 안 될 것 같아.
다음 주에도 산만하자.
아, 공파 원투원클 맛 보니까 갑자기 모이기 싫더라고.
하나 가지마. 사실 나도 그러긴 했는데 그래도 가지마.
다들 나와 같은 생각을 했을 거야.
가지마 가지마.